은퇴 후 푸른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꿈꾸셨나요? 칠십 대 김 여사님도 그러셨습니다. 평생을 도시에서 바쁘게 살아오신 부부에게 전원생활은 꿈같은 로망이었죠. 마침내 그림 같은 집을 찾아 떠나온 김 여사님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찾아왔습니다. 대중교통은 끊겼고 택배조차 제대로 오지 않는 외딴 곳. 여름이면 쉴 새 없이 나타나는 벌레, 끝없이 이어지는 마당 관리는 나이든 부부에게 버거운 일이었습니다. 겨울이면 고장나기 일쑤인 보일러, 점점 심해지는 외로움과 불편함. 결국 김 여사님의 얼굴에서 웃음은 사라져갔습니다. 그때 왜 더 신중하게 결정하지 못했을까? 아름다운 로망 뒤에 숨겨진 현실. 김 여사님의 눈물겨운 사연 속에서 노후 주거 선택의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를 깨달으세요. 더 자세한 김 여사님의 이야기와 후회 없는 노후 주거 선택의 모든 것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쇼츠 하단에 풀영상 보기 버튼을 클릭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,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.